다 함께 찬송가 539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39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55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55장 1절에서 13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 1036페이지에 있습니다. 매일 성경으로는 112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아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의 땅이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이사야 선지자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증거하면서 영원한 언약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회개하고 또 돌아갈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 외치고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렇게 읽다 보면은 좀 굉장히 낯익은 구절들이 많이 발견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참 우물가에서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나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 장면하고 좀 비슷한 장면도 왠지 보이는 것 같고, 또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자신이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장면도 왠지 보이는 것 같고, 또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눠주면서 이것이 나의 살과 피라고 말씀하셨던 그 장면도 참 유처 이렇게 연관되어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오늘 본문을 읽기 시작하실 때 앞부분에서 좀 저와 이렇게 비슷한 장면들이 떠오르셨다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복음과 또 제가 알고 있는 복음이 분명 예수님 한 분으로부터 나온 같은 그 복음임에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사야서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알고 있고 또 함께 공유하고 있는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 우리가 잠시 나눠볼까 합니다. 이 복음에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우리 먼저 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 복음의 특징이 무엇이겠습니까? 네, 먼저는 하나님은 궁핍한 자들을 찾으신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목마른 자들 그리고 돈 없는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이렇게 목이 촉촉한 사람이 아니라, 아니면 뭐 이렇게 돈 좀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 재산도 건강도 정말 아무것도 없는 이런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그 버닝이라고 하는 영화를 봤는데 그 영화를 보면은 그 여주인공이 이제 그레이트 헝거가 되고 싶다라면서 그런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 카라하리 사막의 부시맨들한테는 이렇게 두 종류의 굶주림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little hunger 그리고 그레이트 헝거 이렇게 두 종류의 굶주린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리틀 헝거는 그냥 말 그대로 우리가 아는 그냥 배가 고픈 그런 사람을 뜻하는 것이고, 그레이트 헝거는 단순히 배가 고픈 게 아니라 어떤 삶의 의미를 찾아다니는, 삶의 의미에 대하여서 굶주린 그런 사람을 뜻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굶주림이라고 하는 단어에 위대한이 붙는 게 이게 좀 어순이 안 맞지 않습니까? 위대한 사람이 여러분 굶주릴 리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굶주림 앞에 이렇게 위대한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삶의 의미를 찾는 이렇게 위대한 굶주림이라는 뜻을 가지게 되어버리는 겁니다. 근데 우리 인생도 사실 참 이렇지 않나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 이름을 다 아시겠지만 저는 그냥 조영원이라는 사람일 뿐입니다. 사실 저는 남들에 비해서 그렇게 특별한 재능을 가진 것도 없고 가지고 있는 재산도 별로 없고 특출난 외모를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뛰어난 인성을 가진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제 이름 앞에 하나님의 사람 혹은 하나님의 자녀를 붙이면은 저라는 사람이 전혀 다른 사람이 되게 됩니다. 그냥 조영원이라고 하는 사람은 세상 속에서 참 별 볼 일 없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그런 사람일 뿐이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조영원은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위대하고 스스로도 자랑스럽고 뿌듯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 감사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위대하고 잘난 그런 조영원을 찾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가진 것 없고 모자란 이런 조영원을 찾아주셔서 그런 조영원이라는 사람의 삶에 의미를 부여해 주시고 또 구원을 허락해 주신다는 이 사실이 여러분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레이트 헝거라는 이 단어처럼 그 단어 자체가 참 모순돼 보일 수는 있지만 사실 우리는 방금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모자란 사람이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구원받기에 충분한 사람이었다면은, 아니 우리가 이미 스스로 구원할 수 있는, 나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했다면은 여러분, 우리는 그 구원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떤 채워져야 하는 부분들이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주시고 또 그 부족한 부분들, 그 부분들을 메꿔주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사실이 정말 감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좀 항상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에 대하여서 감사함을 느끼지 못한다면 혹시 내가 내 상태가 지금 좀 교만한 상태에 빠져 있는 건 아닌지 좀 스스로 점검해 보실 수 있어야만 합니다. 내가 교만하여져서 아이, 나는 부족함이 없어. 내 부족함은 내가 나중에 알아서 채울 수 있어. 이러한 태도, 이러한 고백을 내가 내뱉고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그 반대로 내 부족함은 하나님이 채우실 수는 없어 라고 이렇게 내가 나도 모르게 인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 이런 어떤 교만함의 척도를 잡아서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는 나를 찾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떠올리고 또 그 사랑에 감격하여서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복음이 가지고 있는 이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은 모든 죄인의 구원을 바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좀 잘 정립하실 수 있어야만 합니다. 분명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선택, 택함, 택함을 못 받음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모든 자들이 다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그 마음만큼, 그러니까 그 본심, 하나님의 그 진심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바라고 계신다는 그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죄인들에게 동일한 기회를 내어주십니다. 그 기회를 잡을 것인지 말 것인지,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주신 자유의지라는 것에 의하여서 먼저 선행적으로 좀 결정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지로 내가 구원이라고 하는 그 선물을 받기 원한다면, 정말 그것을 원한다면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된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은 분명하게 나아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아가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날 버렸다, 하나님은 저 사람의 하나님이지 나의 하나님은 아니다, 나를 돌보시지 않으신다, 혹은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이렇게 탓을 하는 것은 여러분 미련한 자의 자세입니다. 오늘 본문 8절 9절을 보면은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감히 하나님의 모든 길과 생각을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나의 생각으로는 과연 정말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아도 될까?
저런 극악무도한 저 범죄자만큼은 절대 구원받으면 안 될 텐데, 저런 사람은 정말 구원받을 가치가 없는 사람인데, 아, 저 사람은 정말 너무 얄미워서 솔직히 구원 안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은 우리가 뭐 늘 이렇게 한 번씩 좋은 마음은 아니고 좋은 생각은 아니겠지만 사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다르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법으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 속에서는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고 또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겠지만 하나님의 법으로는 그러한 사람들에게도 구원의 길이 열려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단순하게 나에게만 기쁜 소식이 아니라 이 세상 어느 곳에서나 혹은 누구에게나 기쁜 소식이 될 수 있는 것은 열방을 사랑하시고 또 구원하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어서 세 번째, 이 복음의 특징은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궁핍한 사람이 무슨 돈이 있어서 물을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불러놓고는 돈 내지도 말고 그냥 물을 사라고 말합니다. 당연히 여러분 돈을 내야지만 이 물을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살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것인데 하나님의 구원은 이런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라고 하는 단어를 정의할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받을 자격 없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선물. 여러분, 이 개념을 좀 잘 염두에 두시고 말씀을 좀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간혹 가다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생각으로 좀 흐름을 가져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내가 회개를 했기 때문에 받는 것이다. 네. 그러니까 내가 구원을 받는 데에 물론 하나님의 은혜도 있지만 내가 일조를 했다. 내가 회개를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나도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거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받을 자격 없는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값없이 주어진 것이 그 은혜입니다. 그곳에 나의 생각, 나의 의, 이런 것은 여러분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오늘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 말씀을 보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구원을 얻는 방법은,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와서 돈 없이 값 없이 이 포도주와 젖을 살 수 있는 방법은 회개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그 오해가 생기기 참 쉬운 것 같습니다. 사람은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응하게 되는 것인데 내가 회개를 해서 구원받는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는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그 구원의 방식을 내가 받아들이는 것을 뜻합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내가 회개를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내 회개를 받으셔도 되고 안 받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회개가 좋아서, 내 회개가 정말 특별해서, 내 회개가 정말 온전한 회개여서, 이런 것들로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는 구원을 단 하나도 이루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하는 그 은혜를 마치 내가 패스트푸드점에 막 지나가다 들려서 무슨 햄버거 하나 시켜 먹듯이, 아니면 내가 죽기 직전에 얼른 회개하면 나 구원받을 수 있겠지, 뭐 이런 안일한 생각으로 살아가다가는 여러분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와 혹은 그거보다 무서운 하나님의 침묵 가운데에 더욱 두려운 미래를 맛보게 되고 말 겁니다. 그러나 내가 회개해도 하나님께서 나의 회개를 안 받아주실 수 있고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실 수도 있고 나를 그냥 포기해버리실 수 있다라는 그 사실로 인하여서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또 동시에 그것으로 인하여서 또 마냥 두려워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오늘 선포하신 이 복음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제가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10절에서 12절까지만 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아멘. 여러분, 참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힘이 되는 말씀입니까? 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우리를 기쁨과 평안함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물론 나의 회개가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지지 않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혹시나 나를 버리시진 않으실까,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더 이상 용납해 주시지 않으시진 않을까, 정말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며 두렵고 떨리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그렇게 한번 나아가고 나면 그 이후로 우리의 앞길은 기쁨과 평안함으로 가득해질 것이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그 두려움 가운데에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복음의 세 가지 특징을 잠시 나누어 봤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은 궁핍한 자를 찾으신다라는 것이고, 둘째는 하나님은 모든 죄인의 구원을 바라신다는 점이고, 셋째는 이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는 사실 성도님들 대부분이 이미 알고 계시는 그런 사실이기도 하겠지만, 또 동시에 성도님들께서 말씀을 보며 혹은 일상생활을 하면서 오해하거나 또 잊어버리기 쉬운 그런 본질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복음에 대한 정의를 좀 다시 한번 세워보시고, 또 복음을 받아들인 자답게, 그리고 내가 복음을 전하는 자답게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는 온누리소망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그 기쁜 소식에 대하여서 함께 나누어 봤습니다. 성령 하나님, 정말 이 소식이 우리에게 있어서 왜 기쁜 소식인지 정말 깊이 깨달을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이 정말 기쁨으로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복음의 특징을 나누며 하나님은 궁핍한 자를 찾으시고 모든 죄인을 구원하기 원하시며 은혜를 주시는 그런 크신 사랑의 하나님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세상의 모든 유혹과 시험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61장 기도하는 이 시간 1절 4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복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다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의 특징 세 가지에 대하여서 우리 함께 나눠봤습니다. 하나님은 궁핍한 자를 찾으시고 또 하나님은 모든 죄인의 구원을 바라시고 또 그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기쁨과 평안함의 그 근거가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정말 이 복음을 우리가 받아들인 자답게 정말 전하는 자로서 이 세상 가운데 정말 다시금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사명을 우리가 잊지 않고 정말 그 사명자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우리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아직 아동부 여름 성경학교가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잘 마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께서 지금 4단계 이 거리두기로 인하여서 함께 모여 예배를 못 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교회의 본질을 잊지 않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예배를 사모하며 이 시기를 잘 보낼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또 주님 앞에 예배하며 또 기도하며 그렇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나에게 주신 그 기쁜 소식이 주님 나에게 있어서 어느샌가 기쁨을 잃어버리고 주님을 찾지 않는 그런 나의 모습이 되어 있지는 않았는지, 그렇게 변질되어 버리지는 않았는지 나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주여, 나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그 기쁜 소식으로 말미암아 나의 삶에 정말 참된